안녕하세요. 방위동 조영호 헬리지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급교재로 나도 토익으로 편입할 수 있다를 22개 찍기 비법으로 문제풀이하겠습니다. 자, 그럼 78-3, 19번으로 갑니다. 19번. How high should we set the thermostat? 자, 얼마나 높이 우리는 설정해야 할까요? t 마스탯을 o s 스탯은 뭐예요? 온도 조절 장치를 얘기하는 거죠. 얼마나 높게 설치할까요? 자 그럼 뭐라 그랬어요? 설정할까요? A 뭐죠? 음, We better ask the building manager. 두자 발음 안 하고요. We better ask. 이렇게 발음합니다. 우리는 그 빌딩 매니저한테 물어보는 편이 나아요. 아니면 답이 이렇게 나오죠. We better ask the 음, maintenance department. maintenance한테 물어보는 게 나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Yes. S가 나오면 안 되죠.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C 보죠. It's near the main stairwell. 이거는 층계 근처에 있어요. 이건 where에 대한 답이죠. 그래서 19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20번으로 갑니다. 20번. When will the new amusement park open? When이 나오면 모든 시간대가 답이 될수 있다고 그랬죠. Will은 미래형이고요. New amusement park은 새 놀이공원이죠. 언제 새 놀이공원이 문을 열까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모든 시간대 자, 모든 시간대가 뭐예요? 초, 분, 시, 일, 주, 달, 연, 5 o'clock, 6 o'clock, 7 o'clock, Monday, Tuesday, Wednesday, January, February, March, breakfast, lunch, dinner, morning, afternoon, evening. 어, 그리고 이제 Christmas, Thanksgiving, July 4th, peak season. Dry season, wet season 이런 모든 것들이 정답이 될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A로 가보죠. Not until the peak season, 딱 피크 시즌 나왔네요. 성수기 전까지는 안 열어, 성수기 연다라는 소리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딱하시고요 피크 시즌 전까지는 안 열어라는 소리죠. 이렇게 해석하면 아주 쉽습니다. B 보죠. Main attraction for children. 자. 아이들을 위한 주로 아이들을 위한 명소죠. 상관없는 말이고요. C. I found it rather amusing. 난 그것이 꽤 즐겁다는 것을 알았어요. 상관없는 말이고요. 그래서 음, 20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21번으로 갑니다. 21번. Here's i the final draft of the press release. 자, final draft는 최종하죠. 여기에 press release의 최종안이 있어요. Press release는 보도자료를 얘기하죠. 여기 보, 보도자료에 최종안이 있어요. 명사구죠. 아 여기서는 이 평소문이죠. 평소문은 첫째 주어일치, 시제일치, 명사구는 답이 안 된다. 잘 생각하고 답을 찾아야겠습니다. A 보죠. The deadline for submission is Friday. 제출 마감일은 금요일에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Mr. Bradley Bradley가 아니죠. Mr. Brady wants to look it over. Look it over는 검토하다. Mr. Brady가 그것을 검토하기를 원해요. 괜찮죠? C 보죠 No, no, 괜찮습니다. Yes, no, 괜찮아요. Product has been released. 그 상품은 출시되지 않았어요. 안 물어봤죠. 그래서 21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22번으로 갑니다. 22번. Should I use a recruitment agency to find a replacement for Miss Morgan? 앞에 나온 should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채용 대행사를 사, 아, 사용할 수할수 있을까요? 2 2번 Should I use a recruitment agency to find the replacement for Miss Morgan? Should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서 보죠. Recruitment agency를 사용할까요? 뭐 하는데 to find the replacement 후임자를 찾는데 누구의 후임자? Miss Morgan의 그랬어요. 자. 위 a 먼에이전 y 는 뭐예요? 채용 대행사를 얘기하는 거죠. A 보죠. She has a lot of experience. 그녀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누군지도 몰라요. B 보죠. Just place it on my desk. 어디다 놓을까요?에 대한 답이고요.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That would be rather expensive. 채용 대행사를 사용하면은 조금 비쌀 것 같은데요. 그래서 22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23번으로 가야 됩니다. 23번. Have you adjusted the sales figures for March? 자 앞에 나온 have, 조동사 신경쓰지 마시고 sales 비교는 판매 수치를 수정했나요? 3월에 3월 판매 수치를 수정했나요? 그랬어요. yes o no 나와도 no, no, 괜찮죠. a 보죠. Please let me know. 알려주세요. When you figure it out. 알아내다 라는 표현이죠. 그것을 알아낼 때 상관없는 말이고요. b 보죠. The merchandise is on sale. 물건이 세일 중이에요. 상관없는 말이고요. a,b,c 중에 a,b가 정답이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Yes. Um, 수정했어요 According to your note, 당신 노트에 따라서 그래서 23번은 C가 됩니다. 근데요 C를 들었는데도 답이 아닌 것 같아도 A, B, C를 딱 들었는데 답이 없어요. 그러면 C로 답을 체크하면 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24번으로 갑니다. 24번 Would you pick up the magazine's new issue at the newsstand? S로 끝나고 S 로 시작되니까 앞에는 S가 생겨서 newsstand가 되죠. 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매거진의 음, 신간호를 픽업해 주시겠습니까? 자 가판대에서 그래서 예수노나도 yes, no, 괜찮죠? A If we can wait until my lunch break, 내점심시간까지 그것이 기다릴 수 있다면 괜찮고요. 그것이 뭐예요? 픽업 뉴스, 픽업 매거진 s u e 를 얘기하는 거죠. 자새 신간호를 픽업하는 것이 내 런치브레이크. 까지 기다릴 수 있다면 내가 가서 하겠습니다라는 거죠. b 보죠. Did you watch the news last night? 뉴스가 나오고 뉴스가 나와서 답이 아니죠. c 보죠. Please pick w h i c h e v e r one you like. 자, 여기서 pick이 나오고 like가 나와서 답은 똑같은 단어가 나와서 c는 답이 아니죠. 그래서 14번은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8-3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유동 조영호 헬리조였습니다.